난 유패라고 함! 예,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정크도플 덱인데 아직도 이제 아직도 미완성이지만 왠지 잘 돌아가는 정크도플 덱 vs 무사신.
아,
무사신 진짜 얼마만이냐 무사신.
존나 오래됐다.
야 진짜 이거 얘가 맨날 무사신 나 맨날 나 맨날 이겨가지고 내가 무사신 견제하겠다고 내가 진짜 별지랄을 다 했었는데. 가위보 드디어 무사신의 봉인을 풀었습니다.
가위바위보. 졌잖아. 내가 먼저. 아니, 내가 먼저. 아, 내가 먼저. 어.
그리고 전패가 또 망했어요.
오, 나도 망했어. 오, 또 같은 게 두 장씩 나왔어. 세상에.
아까 내가 그거 바꾸자. 아! 뭐가 망했다고?
망했는데 같은 게 두 개 나왔다고. 이렇게 망한 거지.
죽을래? 야 청이 나서 이긴 거지. 씨.
아니야. 요즘 아니야.
난 아니야. 야 정크도플 때문에 니랑 나랑 시대 거의 내가 시대가 더 빨라.
어, 뭐야.
아니 내가 시대가 더 늦어. 이거 나오고 이거 나왔어.
근데 그거 업그레이드 했잖아.
아니 이거 업그레이드 거 없어.
아니, 정클도플 원래 옛날 거였는데 뭐냐?
빼.
그거.
새로 나온 거 이번에 그 다 뺐어 그거.
엔드.
안 좋아가지고 이 덱한테는. 나 일단 사이클론 이 카드 파괴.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헤 사이클론.
아?
사이클론, 야!
<laughs> 뭐 맞다. 버리는 건 니 안 정했구나 아직. 쏘리 쏘리.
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들어와고서.
그러면 난 일단은 패에서 레벨 스틸러를 버리고 퀵 싱크론을 특수 소환. 레벨 스틸러 퀵 싱크론 레벨 내리고 아 레벨 스틸러를 특수 소환.
뭐야, 괜찮아.
이거 나와서 좋아졌어 지금.
어,
레벨은 5! 딩딩. 좋아. 이렇게 된 이상 야마토를 패를 올린다. 이게 파괴의 성인 걸로 기억하는데?
음,
좋아. 그럼 야마토를 패를 올리는 것으로. 그럼 난노 이모나이. <laughs> 젠젠 이미나이. 안되겠다. 그럼 뭐 어쨌든 진짜 제트워리어 특수소환. 효과부터 이 카드의 패를 되돌린다.
임,
전혀 의미가 없어. 좋아. 좀비 캐리어 소환
음,
싱크로. 레벨은 7.
음.
7짜리가 어디 있더라? <laughs> 7짜리가 어디 있더라? <laughs> 나와라! 블랙로즈 드래곤!
에?
전부 파괴!
별거 없는데. 성창, 성창.
아, 진짜 괜히 무서워했다.
같은 거 두 개예요.
엔드.
괜히 소환하셨습니다. 야, 전기. 자,
같은 건 두 개 났던 게 설마 천기는 아니겠지?
그렇지. 알았다.
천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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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창 성창임?
응, 전기, 천기, 성창, 성창. 천기, 천기, 성창, 성창, 사이클론.
개같노!
세트한 거 성창, 성창, 사이클론. 근데 사이클론 건드렸어.
난 그런 줄도 모르고 베너티인 줄 알고 저거 다 나는
아하하. 베티 한 장밖에 못 들어가잖아. 싼.
오케이. 이거 소환 조건 하나 없앤 건 참 내 이득이야.
어택할게요.
Attack?
이응.
맞을게요. 1900.
세트. End phase.
저 end phase 하는 것 때문에 맨날 draw 하려다 멈칫해 한다니까. <laughs> Draw 멈칫 draw 멈칫.
버퍼링.
End phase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. 묘지에 존재하는 블랙 로즈 드래곤의 특수소환.
이거 뭐야?
난다.
아하, 응? 이 새끼 팔싱하려고. End.
개화크도리니 draw. 카드 트루퍼 소환 효과 발동. 버려도 참 못같이 버려진다.
응? 네?
띠빵!
우와.
에휴, 에휴, 내가 그렇지 뭐. <laughs> 내가 그렇지 뭐.
이거지.
좀비 캐리어 효과 발동. 패한장을 맨 위로 올리는 것으로 좀비 캐리어를 특수 소환.
우와, 개 좋잖아.
블랙로즈 드래곤 레벨 1에 달리는 것으로 내리는 것으로 레벨 스틸러를 특수 소환.
우와, 개 좋잖아.
좋아, 레벨 6이다. 레벨 스틸러와 카드 트루퍼를 싱크로 소환.
아니, 잠깐 투너가 없잖아.
아, 잠깐만. 아니야, 카드 트루퍼와 좀비 캐리어를 싱크로
사자라. 아, 그렇게 6이잖아.
소환. 이렇게 하면 레벨이 6이다.
어.
지랄이고. <laughs> 지금 레벨 6이거든 얘가.
아, 걔 6이야? 8? 8.
섬광용 스타더스트 드래곤. 니가 이거 섬광용 스타더스트 드래곤이야. 지정!
6.
Attack!
<laughs>
헷! <laughs> 진짜! 동판 attack!
효과 발동. 제외됐을 때 특수 소환.
가만히 들어.
아, 들어가려고?
아까 메뉴 올린 것 좀 다시 가져오려고.
안 돼.
필요 없는 거지만. End.
들어.
망했다.
징착.
때리고 때리고? 설마 때리고 때리고는 아니겠지? 에이 설마 야메로.
아니지. 싱크로 엑시트 해야지. 어디 갔냐?
아하, 강탈 에바야. 강탈 시크야 심지어. 나 시크로 날 능욕하고 있어.
아, 저거는 스틸러 묘지로 가면 별로니까 가스트. 진심입니다. 피 몇 장이야? 아니, 뭐 있을 것 같아.
조총사 카스.
원이 나오면서 없애버리자. 혹시 모르니까. 아, 근데 더 망하면 어떡하지? 아니, 몰라. 그냥 해. Attack.
아.
End.
오케이, end phase 하는 게 없어졌어. 이득이야. Draw.
이래서 망했다고 한다.
이게 뭐였지?
뜨뜨뜨뜨뜨뜨뜨.
빰빰 빠밤 빰빰 빠밤 딴딴 따단딴딴. 제트 싱크론의 소환. 이 카드 릴리즈.
오.
묘지에 존재하는 좀비 캐, 아, 맞다, 맞다. 좀비 캐리어 제외되구나.
응.
제트 워리어는 뭐더라? 레벨 2 이하의 싱크로 튜너 몬스터였나? 아, 레벨 2 이하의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한 장을 특선시킬 수 있다. 그리고 이 카드 레벨을 내리는 것으로 레벨 스틸러를 특수 소환.
응. 하나 더 있었냐?
지랄리가 없어.
<laughs>
누가 버려가지고. 제트 싱크론, 아니, 전설생활 버리는 것으로 제트 싱크론을 특수 소환.
올리기 잘함.
레벨은 6!
안 올렸으면 좆될 뻔.
아, 레벨 6짜리 소환하게 될 줄이야.
일단 카스텔 안녕.
아, 잠깐만, 엑시즈냐.
해칠 거.
레벨은 6. 나의 영혼을 모두 담아 별 그림자의 노퉁을 특수 소환.
응.
이 노퉁 같은 경우에는 소환시켰을 때 한 턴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. 이 카드 특수한 성공했을 때 상대에게 800 데미지를 주고 그 안면 표시 몬스터로 공격력과 수비력 800을 내린다.
우와.
일단 800 데미지 줬어. 오케이, 감면 효과 게이득. 이거는 자칭 싱크로 감면이라 불리지. 그리고 800을 내리는 조청사 카스텍의 어택!
응.
1000개 공격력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 공격력이 1200이다. 2400에 1200 데미지 준다. 게이득 엔드!
드로우. 어, 망했잖아. 망했잖아.
예!
엔드. 망했잖아, 이거.
드로우! 오케이.
조총사를 소환한 게 아니었어. 나 병신이었어.
노통으로 어택! 카드를 세트하고 엔드한다.
그냥 레벨 스틸러가 존나 싫어갖고. 드로우. 응?
레벨 스틸은 이거 안 했었으면 나 이거 뭐더라, 걔 여기는 얘 소환시키고 이랬어.
그렇긴 한데.
포뮬러 싱크로는 그게 더 많이 해.
일단 해야겠지? 엔드?
드로우! 요시, 이 카드다. 좋아, 아주 좋은 카드를 뽑았어.
망했잖아.
튜닝 서포트 안면 표시로 데브리 드래곤 효과 데브리 드래곤 소환 효과 발동.
잠만. 묘지로
묘지의 존재는 공격력 500 이하의 몬스터를 특수화시킬 수 있다.
이게 되게 좋네.
아니다. 데브리 드래곤이 혹시 레벨 5 이상
계산 할 수 있어. 카드 할 수 있어. 효과도 쓸 수 있음.
했을 때 카드 트루퍼 특수 소환 효과 뭐 되냐?
아니, 효과 쓸 수 있어. 코스트잖아.
아, 효과, 아, 맞다. 코스트지? 효과 코스트를 3장 버린다. 오, 나쁘진 않고 좋진 않군. 그리고 튜닝 서포트는 싱크로 했을 때 레벨을 2를 올리고 할 수 있지.
어.
하지만 필요가 없어. <laughs> 레벨은 8!
한 장 들어해.
아까 패로 들어간 성광현 스타더스트 드래곤.
뿅.
하지만 싱크로 소환이,
아니, 들어갈 수 있어.
아, 싱크로 소재로서 묘지를 보냈기 때문에 카드 한 장을 들어갈 수 있는 게 가능하다.
아니, 씨, 라이프가 없잖아, 이러면.
하하하. 노통으로 attack!
이게 마지막이구나.
End!
들어. 아니, 망했어. 할 게 없어. 근데
Draw! 가드 트루퍼 소환 효과 발동.
진 듯하다.
댄디라인을 묘지로 보냈을 때 토큰을 2장 특수화시킬 수 있다.
토큰 하나 어디 갔지? 토큰 많이 받았고 토큰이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아.
끝남.
왜?
나 없어.
일단 노통으로 어택.
하.
리빙데드 왜 있는가? 가드트로퍼 어택! 오, 이겼어.
인.
역시 싱크로 덱은 아직도 살 수 있단 말인가. 킁막 킁막 킁막.
등.
네, 일단 이렇게 해서 1세트는 제가 이겼습니다. 만세!
네.
내가 이겼다! 네가 그러니까 조청사 카스테이나 소환시키고 생각해서 지는 거야.
아, 왜 조청사를 소환했을까?
<laughs> 아, 살았다. <laughs> 네, 어쨌든 지금까지 정말 감사합니다.
난,
9분 찍었네. 적당하군. 네, 좋아요, 구독 영상 마칠게요. 그럼 끝!
왜?